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환영하는 대림절을 맞이하여 예배하러 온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유튜브로 예배에 동참하는 모든 분들에게 큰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세상은 우연히 되는 게 아니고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누군가에 의해서 창조되고 섭리와 경륜 가운데서 움직여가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아파트가 갑자기 생겼으면, 야, 저 아파트 갑자기 생겼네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옆에 가는 사람이 아니야, 어느 건설에서 회사에서 저거를 세웠어 한다면 누구 말이 옳겠습니까? 가만히 있는데 집이 세워지겠습니까? 세운 자가 있죠. 이 세상도 우연히 돌아가는 게 아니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오고 어, 저녁이 오면 아침이 오고, 우리의 개인 개인의 삶이나 모든 것에도 섭리와 경륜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자연 발생론자들, 뭐 내가 나서 사는 것도 어, 실존주의 철학자들 같이 뭐 주사위처럼 던져져서 그럭저럭 살다가 죽는 거지 뭐, 예, 죽으면 다 끝나는 거야, 이런 식의 삶은 혼선과 혼란을 가져오고 창조주 하나님도 기억하지 못함으로 영광을 돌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 세상을 만드시고 경영, 운영하고 내 개인에게도 참새 한 마리가 날고 앉는 것과 머리털까지도 다 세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때 아무 뜻 없이 그냥 오셨겠냐고요. 일반인이 태어났다가 그냥 풀처럼 왔다가 안개처럼 사라지는 그런 삶이 아니었죠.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목적이 있어서 왔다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후에 타락하고 너무나 고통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제야 내 아들을 보낼 때가 되었다 하고 하나님의 타이밍 딱 맞아떨어져서 때가 찬 경륜을 따라 에베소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뛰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집안에 도둑이 들면 오는 목적이 뭐겠습니까? 집안에 설거지하러 왔겠습니까? 아니면 뭐 여러분 옷을 개주러 왔겠습니까? 어렵고 힘드니까 기도해 주러 왔겠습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집안에 거 훔쳐가려고 왔지 않냐 하는 거죠. 사탄 마귀가 온 것은 우리를 생명을 도둑질하고 나라도 망하게 하고 복음도 못 전하게 하고 모든 가정이나 파탄을 하기 위해서 사탄 마귀가 왔다 그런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내가 왔다 하는 목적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세계도 그렇고요. 안 와야 될 게 우리나라도 들어온 게 많습니다. 사실 안 들어왔으면 좋은 건데 이번에도 이태원 참사에 많은 생명을 잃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할로윈이라고 켈트족이 귀신 우상 숭배하던 그런 타락된 생활의 결과로 나온 거를 갖다가 유럽에 전해지고 미국에도 전해지고 나중에 우리나라까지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런 이런 일을 미리 알고 막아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귀신의 탈을 쓰고 그리고 가서 도둑질하고 청소년들을 타락하게 만들고 한 것이 뭐하러 왔겠어요? 할로윈, 데이, 귀신, 쾌락으로 온 인생을 술 먹고 타락하고 음란하고 파란교시키는 뭐하러 왔겠습니까? 우리 민족을 선진국이 되기 위하여 청소년들을 깨우러, 나라를 축복하러, 나라를 잘되게, 가정이 복되게? 아니죠. 그러니까 온 목적은 타락시키러 오는 거예요. 마약 밀수를 필리핀 이모인을 가져올 때 말, 마약 밀수 하는 놈, 밀매하는 사람이 뭐하러 오겠습니까? 우리를 잘되게, 복주게, 구원하게? 아니죠. 먹여서 타락시키는 거예요. 동성결혼, 동성연애, 그래가지고 성문란을 가져오는 그런 사람들 뭐하러 왔겠어요? 전부 다 타락시키는 거예요. 전부 다요. 어, 차별법 없애버려라 하는 거죠. 그 요즘도 뭐 일 인 시위도 하고 국회에서도 말을 하고 엄청나게 해도 그냥 뭐 언젠가는 차별법 금지시키겠다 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남녀 차별이, 예? 그, 그건 없어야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차별이 없어야죠. 빈부 차이가 없어야죠. 그러나 구별은 있어야 되고, 중요한 것은 이 차별법을 하려고 하는 거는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만 구원을 받는다 하는 그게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절대 학교에 가서든지 누구를 만나도 예수 믿으세요. 그럼 구원받습니다. 뭐 차별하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말해야 되느냐면 뭐 아무 종교나 하나 가지세요. 예, 안 가져도 되고 뭐 가진다면 아무거나 하나 가지세요. 뱀을 섬기든지 소를 섬기든지 예, 삼신 할머니를 섬기든지 산의 산신령을 섬기든지 용의 바다의 용왕을 섬기든지 귀신, 샤머니즘, 토테미즘 아무거나 하나 섬기세요. 그래야 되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렇게만 하면 안 되는 거다. 그, 그, 그 고발하면 선생이 금대로 그냥 벌금 물거나 잡혀갑니다. 저도 언제나 주 예수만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설교를 한다면은 어, 누가 가서 고발할 리가 없겠지만 고발해버리면요, 저는 감옥소 가는 거예요. 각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울도 감옥소 갔는데 뭐 감옥소 가는 거죠. 그러나 차별급을 없애버리면 굉장하죠. 아버지와 자식의 차버지가 없고 어머니와 자식도 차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말한 동무 <laughs> 나가는 똑같다. 나나나나. <clears throat> 믿는 대상도 똑같다. 그게 뭐 자연신이든지 인간신이든지 귀신이든지 마귀든지 하나님이든지 다 똑같다 하는 겁니다. 다 말씀드리기는 그래도 전부 이렇게 들어온 것이 가만 보면 그런 할로윈 행사라든지, 예, 남녀 차별이 없다고 하는 그런 동성 결혼이라든지 또 차별법 금지하는 거라든지 마약이라든지 지금도 간첩들, 악한 사람들 슬슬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뭐하러 왔겠어요? 뭐하러 왔겠어요? 우리나라 잘 되게, 선진국 되게, 청소년들 세계 인류의 <clears throat> 훌륭한 인재들이 나오게, 교회가 복음 전파하는데 도움이 되게? 아니에요. 그들의 목적은 도적질하고 <clears throat> 죽이고 인간을 멸망시키고 그리고 교회를 파괴하기 위해서 온 도둑놈들이다. 그런 거. 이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온 것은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뭐냐? 이것을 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성경에 크게 광의로 봐서 넓은 의미로 본다면요, 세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자기 계시, 두 번째가 구원하려고, 세 번째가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그 목적을 가지고 분명히 오셨다. 그렇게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여러분께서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 자기 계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되, 없어되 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냈다. 세상에 그런 사람 많이 저도 만났고 또 성경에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 없된 사람 많아요. 하나님 어디 있어? 그러고도 어디 있어? 못 보니까, 안 보니까 없다 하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설명하려면 아주 그런 예를 좀 많이 들죠. 너 사랑 봤어? 사랑 못 봤잖아요. 그래도 사랑은 있잖아. 어. 공기 봤어? 공기 못 봤잖아요. 공기 없으면 죽어요. 공기 못 봤지만 공기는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생명 봤습니까? 그러나 생명 없으면 죽는 거예요. 못 본 것이요, 더 귀중한 것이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세상에 움직여 가는 거는 보이는 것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서 다 움직여진다 그런 거죠. 몸도 옷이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생명이 움직이는 거죠. 교회도 그리스도를 믿는 성령이 움직이고 돌아가고 역사가 이래야지 성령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모든 일을 행하는 거지 안 보인다고 없는 겁니까? 아니죠. 그래서 하도 하나님 보여달라고, 하나님 어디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다 참다 못해서 그래 내 아들을 보낼 테니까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내가 누군지 <clears throat> who is God? 내 아들이 증거할 거다. 그리고 아들을 보냈어요. <clears throat> 요한복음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다 두 살 아래 죽이면서 예수님도 죽이려고 하는 헤롯이 있었습니다. 빌라도 다 반대했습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뭐 에세네파, 유대인들 다 반대했습니다. 대제사장 다 반대했습니다. 이방인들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와도 좋고 안 와도 좋고 뭐 뭐하라고 와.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아버지 품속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나를 보고 하나님이 누구며 어떻게 행하시는 하나님이신지를 너희가 알기 위하여 이걸 갖다가 하나님의 자기 계시, self revelation of God, 하나님 자기 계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 아들을 보냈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아버지가 없나니. 여러분께서 이제는 하나님 못 봤다, 하나님 못 봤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 성경에서 보여주시겠다는 예수님이 오셨고 우리는 그분을 성경을 통해서 만나지게 되는 거죠. 음. 어느 집에 갔는데 딸이 쫓아나왔어요. 야, 어디 너 아버지 있어 없어? 그러면 우리 아버지 있어요. 그러면 아이고 아버지 없이 그냥 어떻게 네가 이렇게 응? 다리 밑에서 주워왔지, 하늘에서 뚝 떨어졌지, 뭐 아버지가 있기는 어머니가 있기는 뭐가 있겠어? 그런다면 되겠습니까? 자식이 있으면 부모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전에도 여러분 뭐 그런 농담들 많이 했지만 아이들에게 가지고 어릴 때부터 아, 좀 좋은 소리 해주지. 응? 너는 다리 밑에서 주워왔어. 걔가 그게 배겨져 가지고 그 다음부터 아버지 어머니가 나무라면 아니 나를 낳지 않아 가지고 다리 밑에 주워와서 나를 이렇게 어? 어, 좀 어, 때리고 어, 잘 되라고 하나? 우리는 다리 밑에서 주워온 자들이 아니에요. 다리 밑에서 주워 우연히 태어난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들고 여러분 각자 각자를 만드는 우리의 창조주, 만물이 그분으로부터 나오고 그로 말미암고 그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아버지께 있나이다. 아멘. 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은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귀한 말씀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하여, 아버지가 있다는 걸 확실히 증거하기 위하여서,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 그것이 오신 목적 중에 하나인 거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든지 뭐 하나님을 못 봤다든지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하는 빌립 같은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되죠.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님 성경에 행하신 일을 보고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거든 나의 행하는 일을 보고 믿으라. 율법은 모세로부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다, 그런 겁니다. 그분을 보면, 그분이 행한 일을 보면 달라지는 거죠. 저번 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비씨는 Before Christ, 그리스도 전, 에이디는 Anno Domini, 그리스도 후. 오늘 여러분 예수님 오시기 전, 내가 예수를 영접하기 전, 예수님 믿고 후, 예수님 오신 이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이 되든 뭐 스물두 달이 되든 이틀이 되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나에게는. 오늘 주님 오신 성탄절을 앞으로 앞두고 대림절을 맞이하여, 대림절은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구주로, 영원한 제사장으로 모셔드려서 우리에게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증거해 주신 그런 바로 하나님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을 하러 오셨어요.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뭐 구원한다 그러면은 뭐 구원이 뭐 그렇게 중요해 할는지 몰라도, 바울도 자기가 인생에 택하여 사도된 것도 은혜지만은 그러나 죄인을 구원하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야, 구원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거예요. 예. 죄, 저주, 죽음, 모든 악한 우상숭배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누가 오셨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하는 거예요. 네. 날 구원하신 예수를 영원히 찬송하겠네. 뭐로부터 구원입니다. 뭐로부터 구원? 죄, 사탄, 죽음, 멸망, 어두운 세력, 악의 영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프리카에 있었던 일인데 거기는 뱀이 많아가지고 그냥 아이를 잡아먹기를요, 뭐 그냥 많이 죽는데요. 한 번은 밭에 가서 아버지 어머니가 일을 하고 있는데 아이를 나무 밑에 재워놨는데 나무에 올라가 있던 큰 구렁이가 내려와가지고 애를 먹어버리려고 내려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먹으려고 하니까 애가 놀래가지고 자지러지는 소리가 나서 엄마가 딱 보니까요, 어이, 구렁이가 설설설 기어 내려와가지고 나무 위에서 자다가 와서 애를 먹으려고 하는 거야. 크, 몸이 오스라지고 온몸이 떨려가지고, 그리고 그냥 남편하고 둘이서 저거 좀 보라고 그러니까는 막 애가 막 금방 죽게 생겼으니까 소리를 지르는데 갔어요. 그래가지고 일하던 괭이 소시랑을 가지고요 찍으니까 타이어 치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이 혹시 타이어 그 뭐 좀 어떻게 없애버리겠다 그러고 여러분이 뭐 심지어는 도끼로 어 여러분 괭이로 소시랑으로 찍어봐야 안 됩니다. 뚝 뚝 뚝. 원체 사람을 잡아먹고 많이 이런 놈이 돼가지고요, 배가 비늘로 덮어져가지고 쳐봐야 되지를 않아. 그래도 두들기니까 쭉 이렇게 하면서 애를 아직 먹지는 못하고 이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침 가져갔던 낫이 있었는데 딱 이렇게 보니까 머리를 딱 치켜 드는데 보니까 뱀이 가장 약한 데가 어디냐면요, 머리와 눈하고 요 목 밑에 여기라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벌써 거기서 많이 살아봐서 뱀의 약점을 아니까 가가지고 그냥 그 낫을 가지고 그냥 확 눈을 파버렸대. 눈을 이쪽에 눈을 파버려. 눈은 뭐 거기는 뭐 타이어 같이 통통 튀는 게 아니고 약하니까 눈 빼버렸어요, 둘 다. 아, 그랬더니 막 이런 비틀비틀 하는데 그냥 요 밑을 여기를 그냥 가지고 있던 낫으로 가지고 쳐가지고 그 큰 구렁이를 죽여서 그래가지고 애를 건져냈어요. 구렁이에게 감겨 죽게 된 애를 풀어서 품에 안았는데 아이가 그때 안도 숨을 쉬면서 그냥 그때 울음은 뱀에게 물려 죽을까 두려워서 우는 울음과 아버지 어머니 품속에 안기면서 우는 울음은요, 똑같은 울음이라도 다른 울음입니다. 너무 감사해서 고마워서 우는 거예요. 예, 그런 그 선교사의 기록을 제가 보고 뱀 사탄에게 뱀에게 물려서 자식이 죽어갈 때 건져내도 그 자식이 자라서 정말 내가 그냥 태어나서 내가 잘 자랐다 하겠습니까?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아버지 어머니의 손에 의해서 뱀을 죽이고, 그리고 자기가 거기서 풀려나서 그래서 그런 어, 아들에 대해서 자라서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 하는 거죠. 오늘 우리도 내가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유괴범이 자식을 훔쳐가는 거, 어, 데리고 가서 부모에게 돈을 요구하는 것 같이 우리에게는 많은 것으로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저주에서, 사탄에게서, 어두운 세력에게서, 악의 세력에 의해서, 그리고 죽음의 멸망의 힘에 의해서 우리는 고통을 받. 거기서 우리를 set us free from bondage, 그 묶인 것에서, 거기서 죽을 사탄의 세력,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악한 세력에서 건짐을 받아도 그 자식이 고마워해야 되는데, 하물며 우리가 이 모든 저주에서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까? 어떻게 여러분 구원을 받았습니까? 저희 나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어제 김영진이라고 저기 옛날에 농수산부 장관도 하고 어, 그리고 강남교회에서 어, 장로로 열심히 섬기고 있는 분인데 세계 선교 포럼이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 예, 갔어요. 축사하러. 그래가지고 만났습니다. 황우여 전 장관도 오고 어, 또 어, 우리 이 김영진 예, 그분도 오고 뭐 여러분이 많이 왔어요. 하여튼간에. 그래서 제가 가서 이렇게 또 전하고 축사하는 가운데 예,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선교를 하러 갔는데 바나나를 많이 차에다 싣고 갔대요. 문을 열자마자 원숭이들이 막 그냥 들어오더니 막 음식을 가져가려고 배고프고 그러니까 막 뛰어들어와서 가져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바나나를 가져갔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목사님들이 바나나를 주니까 그냥 고맙다고 인사도 없이 그냥 낚아채고 원숭이가 가버리더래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이 아이고 이렇게 배고플 때 바나나를 주면 고맙다고 인사라도 좀 하지. 그러니까 <laughs> 옆에 분이 하는 말이고 원주민 선교하는 분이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짐승이지요. 그러더래요. 하나님께 아무리 잘해줘도 고마움도 감사도 없는 거예요. 일제에서부터 풀어줘서 해방해 주시고 육이오 전쟁에서 풀어줘서 해주시고 세계에서 꼴찌갈 정도로 경제나 경제나 어려움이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복을 주셔가지고 예수 잘 믿으니까 북한보다는 더 잘 살잖아요. 그냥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 얼마나 지형적으로는 좋은 게 많은데요. 아연, 석탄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요 지하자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중국이 왜 못 버립니까? 아연, 석탄 이런 거 다 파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노동절이라고 해가지고 아침부터 밤까지 별 보고 별 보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노동. 아침부터 별 보고 나가. 우리는 새벽기도 좀 하자리도 안 나오는데 어려운데 여러분 별 보고 <laughs> 일하러 나가. 별 떠야 돌아와. 그게 별 보기 운동 노동이요. 예, 고난의 행진. 그렇게 애를 써도 우리나라만큼 지화자원도 많고 독하기도 더 가까워 지혜로운 자도 더 많고 해도요 그렇게 훌륭한 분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줘야 돼요. 우리가 그 은혜 원숭이처럼 주어도 낚아채가지고 가버리는 식으로 은혜를 모르고 배신하면 안 되죠. 주님, 강림이 가까우는 이때 우리는 정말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잠깐 말씀드리려는 것은 성경에서는 오늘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다. 사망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후로부터 네피림의 자녀들 역사가 전부 죽이는 역사. 뭐 대학에 가서 제가 기관장으로 있을 때 그분이 설립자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교단도 교회도 좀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어떤 신학, 어떤 걸로 좀 밀고 나가면 좋겠습니까? 그러길래 제가 할 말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요? 생명신학, 생명목회, 생명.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죄는 싹슨 사망입니다. 사탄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겁니다. 이 세상도 다른 사람을 경쟁자로 해서 처리하고 죽이고 나서 다 자기가 잘, 잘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반대예요. 역사에. 죽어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하고 지옥 가는 것이 너무나 불쌍히 여겨서 천국을 가게 해주시고 우리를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죽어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는 거죠. 네. 그때는 어떤 세자가 밥에다가 독을 넣어가지고 죽어가는데 그때 상궁이 쫓아 들어오더니 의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의가 쫓아 들어오더니 하는 말이, 아이고, 야, 빨리 가서 해독제를 가져와 이러더라고요. 와, 죽어가는데 세자가 막 거품을 토하고 얼굴이 까매지면서 사지가 마비되고 왕이 될 사람인데도 죽어가는데 해독제 가져와니까 가져오더니 해독제를 탁 먹이니까요, 금방 눈이 돌아오더니 깨어나서 나중에 왕위까지 계승하게 되었어요. 너희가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아니하리니. 무슨 독을 마셔도. 얼마나 여러분 주변 나라에서 우리를 저주합니까? 얼마나 여러분이 주위 사람에게도 어려운 말을 많이 듣습니까? 저주와 절망과 그리고 여러분이 어려운 일을 많이 듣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 자체가 되게 해주시고 영혼을 살게 해주시고 마지막에 우리를 살리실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살릴 분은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나와 여러분을 살릴 분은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죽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생명의 은인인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신 성탄절을 오실 성탄절을 맞이하여 저희가 마음의 준비 없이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나에게 어떤 분이 되는지 오늘 무관심하고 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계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오신 그 예수님 높여드리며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여, 그 역사가 그리스도에게는 오신 목적이 되지만 우리에게는 해방받고 감사하는 믿음의 결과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